여전히 우리한테 어려운 건 음, 지퍼 달기죠. 어, 남성과 여성의 지퍼 방향은 서로 다릅니다. 음, 남자는 오른손으로 지퍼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덮이고, 여성용은 왼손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덮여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모양이 나오게 되겠죠. 자, 먼저 바지의 겉과 겉을 서로 맞대어서 앞 중심선에 오버록을 하십니다. 바지를 어, 바지 통까지 다 재봉을 하신 후에 마지막 단계에서 지퍼를 하는 방법이 있고, 먼저 지퍼부터 하고 바지통을 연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느 것을 하셔도 상관은 없기 때문에 저는 바지가 가벼울 때 지퍼 먼저 달고 뒷판도 달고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필요한 거는 지퍼와 지퍼를 덮어줄 이렇게 한쪽 면만 심지가 되어 있는 단짝과 양쪽으로 지퍼 밑에 이렇게 바지가 열렸을 때 지퍼 밑에 사람 몸이 닿는 쪽을 이렇게 받쳐주는 단짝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퍼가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지퍼 위치를 어떻게 잡을 것이냐? 단짝과 요 단짝의 밑라인을 서로 맞추어서 폭이 일치하죠. 위에 바지선과 맞추시면 길이를 가늠할 수 있습니다. 자, 이만큼이었습니다. 바지 지퍼를 준비해서 아래쪽에 여기 마감이 있습니다. 이 마감이 만약에 잘라내 버리면 혹시 지퍼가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마감을 활용을 하십니다. 지퍼 끝을 단짝 위에 탁 올려 놓으시면 쇠붙이의 위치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쇠붙이를 위로 올리시거나 또는 밑으로 내리시거나 상관은 없습니다. 대신에 지퍼 끝이 밖으로 튀어나오지 않게끔, 만약 튀어나오면 잘라야 되거든요. 그냥 자르지 않고 요 끝 위치에 맞추십니다. 그러면 쇠붙이 아래쪽을 표시하실 수 있습니다. 쇠붙이 아래쪽을 표시하겠습니다. 단짝에도 표시하고 받쳐주는 단짝에도 표시하고 덮어주는 단짝에도 표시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그만큼 바지에도 표시해 놓겠습니다. 이 선까지가 쇠붙이의 바로 밑이다 라는 거죠. 이제 옆으로 넘겨두고 몸판에서 이 선에서부터 해서 뒷판과 연결할 일부분을 남겨두고 요 선까지 사이를 먼저 재봉을 하십니다. 자, 이때 여기 쇠붙이의 위치보다 조금 낮은 지역, 이거보다 너무 높게 하시면 지퍼 머리가 요 틈 사이로 들어가서 나중에 음, 잡아 올리기, 지퍼 머리를 잡아 올리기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요 위치, 아까 쇠붙이 있던 위치 조금 위까지는 가능합니다. 그 선에서 일 센티미터 시접으로 해서 되돌아박기를 튼튼하게 해주고 뒷판과 연결할 일부분을 두고 재봉을 하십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갈라지죠. 이 부분도 열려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제끼셔서 단짝 중에서 지퍼를 덮어줄, 나중에 여기 안으로 이렇게 쏙 들어가 가지고 지퍼를 덮어줄 겁니다. 지퍼를 덮어줄 한 겹짜리 단짝을 가져오셔서 위에서부터 제끼셔서 여기 시접 있죠? 여기까지 끝까지 재봉을 하십니다. 시접은 일 센티미터였습니다. 일 센티미터 내지 팔 밀리미터로 하셔도 됩니다.
시접을 이렇게 벌리셔서 딱 맞게 재봉선 되어 있던 그 지점하고 최대한 근사하게 쳐서 재봉을 하십니다. 이렇게 하셨으면 이제 이 단짝을 펼치셔서 상침을 놓으십니다. 상침 폭은 크게 문제 없습니다. 일, 이 밀리미터를 하셔도 되고 오 밀리미터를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시접이 넘겨오지 말라라는 뜻이죠. 그러면은 이렇게 덮어지는 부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이제 반대편, 반대편 시접에 지퍼를 달겠습니다. 지퍼 머리를 뒤집어 놓고, 요게 아니고 요게 겉입니다. 뒤집어 놓고 지퍼의 겉과 바지의 겉면에 지퍼를 달겠습니다. 한쪽만 먼저 답니다. 자, 여기 시접에 지퍼를 놓고 요 부분, 단짝 부분에 지퍼 머리가, 꼭지가 튀어나가지 않도록 해 놓으시고, 꼬랑지가 시접에 지퍼를 달겠습니다. 일종의 임시 고정입니다. 임시 고정. 이렇게 고정해 놓고 덮어주는 단짝을 데려와서 뒤집어서 바짝 붙여서 바짝 붙여서 달겠습니다. 자, 이때 어, 노루발이 어, 일반 노루발이기 때문에 사이에 공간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사이에 이렇게 공간이 생겼죠. 살짝 덮어서 상침을 놓아 주겠습니다. 이 상침의 폭도 일 밀리미터를 하시든 오 밀리미터를 하시든 상관없지만 너무 멀리 하시면 나중에 지퍼가 벌어질 수 있습니다. 상침 하실 때 여기 끝부분에 시접을 잘 조절을 하셔서 툭 튀어나오지 않도록 상침을 해주십니다. 자, 그러면 한쪽 붙였고 한쪽 붙였습니다. 자, 여기에서 덮습니다. 덮는 단짝 부분을 이렇게 펼치셔서 핀을 꽂으시고 핀을 꽂아서 확실히 덮일 수 있도록 일 대 일로 안하고 삼 밀리미터 정도, 삼 밀리미터 정도 이쪽으로 더 겹쳐지도록 그렇게 놓아 주십니다. 뒤에서는 덮 밑에 받쳐주는 단짝을 옆으로 넘겨주십니다. 바느질 할 때 걸리지 않도록. 자, 볼까요? 앞에서 덮어서 핀을 꽂아 놓고 요쪽 단짝이 밑에 깔리는 단짝이 바느질 할 때 걸리지 않도록 넘겨 놓으십니다. 이렇게 넘겨 놓으시면 재봉이 안 된 요 지퍼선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 재봉이 안 된 지퍼선을 딱 손으로 여기 덮어주는 단짝과 손으로 잡으시면 위치를 잡으실 수 있습니다. 뒤집어서 여기 단짝 부분과 지퍼를 같이 재봉해 주시겠습니다.
다른 단짝들이 재봉되지 않게끔 잘 잡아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됐죠. 자, 이제 덮어주는 단짝 쪽에 여기에 보강선을 하겠습니다. 보강선을 하지 않으면 이 시접이 이렇게 벌어져 있기 때문에 제 원단은 음, 바지감으로 이게 스판이 너무 큰 거라서 위에 일 센티미터 시접 빼고 단짝 부분을 그림을 놓고 그려주겠습니다. 이 선을 따라 재봉할 겁니다. 이 재봉할 때 주의하실 점은 여기 받쳐주는 단짝은 재봉되지 않도록 딱 넘겨주시고, 손으로 만져보시면 먼저 재봉했던 여기 덮어주는 덮어주는 단짝이 이렇게 덮어준댔죠. 오버록을 해놨 그 선이 제대로 오버록 선이 잡혀 있는가를 보셔야 됩니다. 엉뚱한데 그 오버록 선을 잡아주지 않고 이 부분을 스티치를 해주면 소용이 없습니다. 그 부분을 고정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여기 요 선을 고정하기 위해서 하는 활동이기 때문에 잘 받쳐주고 잘 되었나 확인하고, 그려준 선과 다를 수 있습니다. 여기 덮어지는 분량이 얼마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손으로 살살 짚어서 원단이 어디까지 가 있는가 확인하신 후에 오림에 주면서 살짝 돌려서 곡선 모양을 잡으시고 살짝 들어보면 쇠붙이가 어디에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쇠붙이에 닿지 않도록 얌전하게 위치에 가도록 해주시고 한 줄 내지 두 줄로 재봉을 해주십니다. 이제 어, 덮어지는 단짝 쪽은 다 되었습니다. 덮어지는 단짝 쪽에 스티치는 다 되었고 뒤집어 보시면 오버록선이 다 고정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시접 시침핀을 빼시고 밑에 받쳐주는 단짝을 펼치시면 단짝이 밑으로 딱 숨죠. 여기 끝에 시접의 일부를 잡으셔서 이 두 개를 서로 고정해 주시겠습니다. 그래야 여기 받쳐주는 단짝이 이렇게 넘겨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끝부분을 잡으시고 살짝 고정해 주시면 안에서 봤을 때 지퍼가 밑으로 내려오지 않았고 아랫부분에 단짝이 고정이 되어 있으며 앞에서 봤을 때는 덮는 단짝으로 덮어주고 지퍼는 열려서 받쳐주는 단짝과 덮어주는 단짝이 고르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바지를 완성을 해가면서 어, 바깥에 아웃심, 인심 붙이시고 여기 뒷 앞판에 중심을 남겨 놓으신 곳과 뒷판 엉덩이 쪽을 같이 연결하시면 되시겠습니다.